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둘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입니다. 종목은 총 2개입니다. 코스피 하나, 코스닥 1개, 총 2개인데요. 시장이 11월 첫째 주에 불확실성이 빠르게 해소되며 빠르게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후보리스트 종목도 역시 많지 않은 4개뿐이었고요. 그 중에서 2개로 압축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휠라홀딩스입니다. 흐름은 이와 같고요. 회사 내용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휠라홀딩스, 여러분 휠라홀딩스 한국 기업일까요? 아닐까요? 네, 한국 기업입니다. 휠라는 원래 100여 년 전에 이탈리아에서 탄생한 브랜드예요. 근데 2007년에 글로벌 브랜드 사업권까지 모두 인수하면서 totally 한국 기업이 되었습니다. 올해 1월 물적 분할을 통해서 기존의 휠라 코리아를 존속회사 휠라홀딩스와 신설회사 휠라코리아로 분할을 했죠. 그래서 현재 휠라홀딩스는 글로벌 휠라 브랜드의 지주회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연두색 테두리 자료는요, 매출 현황입니다. 보시면 휠라 부문과 아큐시네트 부문으로 이제 두 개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우선 휠라 부문을 보시면 보세요. 휠라 언더웨어 작년 상반기 대비 증가했죠. 휠라 키즈 증가했죠. 휠라 골프 증가했죠. 근데 휠라만 감소를 한 거고요. 그렇죠? 감소를 한 거고. 그리고 아큐시네트 부문은 이제 골프와 관련된 사업 부문인 거죠. 역시나 작년 상반기 대비해서 감소했습니다. 매출이에요. 단위는 100만 원이고. 그러나 이제 눈여겨볼 만한 게 뭐냐면요. 아큐시네트 사업부가 코로나19로 인해서 한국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미국에서도 골프 산업이 호황을 맞으면서 이 아큐시네트 부분 수혜를 입고 있다고 합니다. 골프닷컴에 따르면 6월 미국의 라운딩 횟수는 전년 대비 14% 증가했고요. 7월은 20%, 8월은 21% 증가했다고 합니다. 골프하는 인구가 증가한 거예요. 그쵸? 네. 신선한 공기를 맞으면서 2m 이상 떨어진 간격으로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스포츠다 보니까 국내도 그렇지만 미국도 골프 인구가 증가한 거죠. 3분기 실적은 물론 작년과 비교하면 감소한 수치라고 전망이 되지만 추정치가 상향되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인 부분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미국 법인의 예상 대비 양호한 전망이 그렇습니다. 이제 흐름과 수급을 살펴보면요. 지난 10월부터 주가 흐름을 보는 거예요, 지금. 지난 10월부터 약 한 달 전부터 검정 장기 이평선인 240일 이평선 돌파 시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는 정말 이제 의미 있게 돌파가 됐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주가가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쵸? 241선, 검정색 241선 돌파가 된 거고, 돌파 시도는 10월부터 나오고 있었다 는 거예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파랑색 외국인은 여기 보시다시피 6월부터 5월 말 이후 지분을 늘리는 중이고, 물론 10월부터는 좀 매도하고 있긴 해요. 근데 빨강색 기관 누적 순매매죠. 기관은 9월 말부터 지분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기관이 매수하기 시작한 9월 25일부터 지난 11월 6일 금요일까지 기관의 누적 매수 금액을 살펴보니 594억 원을 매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10월 초에 추석 연휴 빼면 약 한 달 동안 기관이 한 600억 정도 샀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별 수급으로 보시면요, 이와 같아요. 기관은 11월 첫째 주에 월화수목금 연일 하루도 쉬지 않고 연일 매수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11월 첫째 주만 기관이 얼마 매수를 했냐면 금액으로는 266억 원을 매수했습니다.
작은 금액 아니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시가총액 휠라홀딩스가 작은 게 아니긴 하지만, 그러니까 10월부터 기관이 집중적인 매수로 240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있구나. 기관 덕분에 돌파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쵸? 휠라홀딩스의 최대 주주는 누구죠? 최대 주주는 바로 윤윤수 회장인데, 윤윤수 회장이 최대 주주로 있는 곳이 어디죠? 예, 피에몬테. 그러니까 휠라홀딩스의 최대 주주는 피에몬트라는 법인이에요. 피에몬트. 피에몬테죠. 피에몬테. 피에몬테는 휠라 브랜드 고향인 이탈리아의 주, 하나의 주 이름이기도 합니다. 근데 피에몬테가 올해 3월부터 지분을 늘리고 있는 것 알고 계신가요? 3월부터? 제가 올해 1년치 지분 변화 공시를 다 살펴봤는데, 올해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2019년까지는 피에몬테가 지분이 얼마였냐면요, 20.09%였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만 지분 변화에 따른 공시가 몇 번 있었냐면요, 그러니까 야금야금 계속 산 거예요. 그리고 공시하고 사고 공시하고. 몇 번의 공시가 있었냐면 지분 변화 공시가 피에몬테 관련 총 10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20.09%였는데 지난 10월 27일 기준으로 이 지분율이 얼마가 됐냐면 21.62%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휠라홀딩스의 최대 주주인 피에몬테 지분이 올해 들어서 지분이 1.53%가 증가한 것이고, 제가 또 계산해보니까 수량으로는 약 85만 주, 85만 7천 주가 증가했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체 지분 공시를 확인하니까요, 또 여러 군데가 있긴 하죠. 뭐 이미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KB자산운용이 지난 4월 30일 기준으로 4.03% 보유하고 있고요. 뭐 너무나 유명하죠. 템플턴 자산운용 8월 13일 기준으로 4.6% 보유 중이고, 또 국민연금은 지난 9월 29일 기준으로 11.27%를 보유하고 있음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현재 얼마라고요? 최근 공시로만 봤을 때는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21.6%인데 이게 많은 수치가 아니에요. 최대주주 지분율 수치라는 게 절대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시장에서는 최대 주주인 피에몬테와 피에몬테 지분을 약 20.7%를 보유한 케어라인이라고 있는데, 피에몬테와 케어라인을 합병할 수 있다는 관측도 있는 것 같습니다. 케어라인이라는 회사는요, 윤윤수 회장의 장남인 현재 윤근창 휠라홀딩스 대표가 최대 주주로 있는 회사입니다. 네, 케어라인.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목표가, 단기적인 관점에서 중요한 가격 말씀을 드리면 1차 목표가는 48,000원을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할 가격은 종가상 41,900원을 강하게 지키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유진테크입니다. 흐름은 이어갔고요. 회사 내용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유진테크는 2000년 1월에 설립되었고요. 상장은 2006년에 상장했습니다. 여기 노란색 테두리는 상반기 기준 매출 현황이에요. 반도체 장비가 75.7% 가장 크죠. 그리고 반도체용 산업가스가 약 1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반기에는 실적이 저조했지만 3분기는 양호한 실적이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주력 장비 매출액 비중이 높아졌고요. 자회사인 유진테크 머티리얼즈의 매출이 증가했을 것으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 유진테크 상반기 실적은 꽤 저조했는데 이게 전망치, 여러분들이 쓰시는 HTS의 전망치를 보면 와, 내년에 이렇게 실적이 왜 이렇게 커지지? 그런 수치를 볼 수 있어요. 봐보시면 내년 기대감이 큰 상황으로 보인다는 거죠. 근데 이유를 보시면 내년부터 신규 장비의 양산용 공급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내년 1분기는 SK하이닉스 디램 및 낸드 증설, 또 삼성전자의 디램 증설용 장비 매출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적 기대감이 클 수 있다는 거 참고하고 계셔야겠고요. 한편 유진테크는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342건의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고 69건의 특허 출원도 낸 상태인데 최근 5년간 특허 건수가 그 이전과 비교해 봤을 때 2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기 자료를 보시면 이게 뭐죠?
유진테크의 연구개발비 규모 그래프인데 매년 증가하잖아요. 그러면 숫자 한번 살펴볼까요? 2015년에 연구개발비가 190억이었는데 R&D 비용이 작년에는 2019년에는 무려 570억이 넘었어요. 575억. 작년만 놓고 보면 매출 대비 연구개발 비중이 무려 28%였어요. 꽤 크죠? 제약바이오도 이렇게 연구개발 안 쓰잖아요. 그쵸? 올해 상반기의 경우에는 매출 대비 얼마요? 올해 상반기는 좀 실적이 저조했기 때문에 비중이 더 커요. 그러니까 일정 수준으로 계속 연구개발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의 경우에는 매출 대비 무려 38%의 금액이 연구개발비로 잡혔습니다. 이와 같은 기술 경쟁력에 힘을 쏟다 보니까 자연스레 최근 5년간 특허 건수가 크게 증가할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결국 이와 같은 연구개발비의 증가는 내년 이후 본격적인 실적 개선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보시는 자료는 파란색 테두리 지난 6월 뉴스죠. 6월 기사입니다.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다른 종목을 통해서도 삼성전자 반도체 생태계 확장 통해 K칩 시대 이끈다 라는 제목인데요. 삼성전자가 2차, 3차 부품 협력사와 MOU를 체결하고 부품을 공동 개발에 나선다는 내용입니다. 어떤 기업들이 있죠? 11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로 소개해드렸던 테스, PSK 있고요. 이번에 유진테크, 원익 IPS 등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유진테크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근데 당연히 포함될 수밖에 없겠죠. 조금 전에 살펴봤었던 연구개발비 그처럼 매출 대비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랑 개발을 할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물론 나머지 회사도 너무 너무 좋은 회사들이고요. 기술적인 흐름과 수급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반등은 어떻죠? 장기 이평선인 갈색 이평선까지 하락한 게 아니고 그 부근에서 200일선 오기 전에 돌아서서 주가 반등이 이제 9월 전고점 수준, 전고점 대비 뭐 한 어깨 수준까지 올라온 거 알 수가 있고요. 거래량 아래를 보시면 파랑색 외국인은 여기 보시다시피 지난 6월부터 지분을 늘려왔고 빨강색 기관은 10월 말부터 매수로 돌아선 것, 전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별 수급을 보시면 최근 수급은 외국인보다 기관 쪽에 초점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장이 반등이 나오는 가운데 기관은 11월 첫째 주에 금요일만 빼고 연일 매수를 했죠. 특히 투신은 여기서 하루 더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10월 27일부터 9거래일 연속 매수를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주가도 뭐 1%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온 날도 있지만 투신이 9거래일째 연속 매수, 주가도 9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올해 지분 변화 공시를 보니까요. 지난 3월 11일 기준 KB자산운용이 5.2%를 보유하고 있고요. 8월 21일 기준으로 국민연금이 8.09%를 보유 중에 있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31,000원을 제시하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할 가격은 종가상 27,600원을 강하게 지켜지지 못할 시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시장이 11월 들어와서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수만을 놓고 보면요. 지수는 쉬어가도 뭐라 할 수 없는 다소 상승은 제한적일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왔음을 보건대 수급관심주 포함해서 신규 종목을 접근하실 때 최대한 저점 분할 매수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셔야, 대응하셔야 마음 편히 매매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11월 둘째 주 수급관심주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중간 점검 영상은 수요일 장중에, 최종 리뷰 영상은 토요일 낮 12시에 업로드됩니다. 참고로 수급관심주 선정에 앞서서 후보리스트 종목 영상은 멤버십 등급 중에 보좌관 절친, 가족에 가입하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 낮 12시에 후보리스트 영상은 올라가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